7월 11일 우리 생명의 삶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7장 끝부분인데요. 열왕기하 17장 24절부터 33절부터인데요. 우리 29절부터 33절까지 같이 뒷부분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부터 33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입니다. 그러나 각 민족이 시작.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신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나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락과 아남멜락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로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아멘. 오늘 열왕기하 17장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열왕기하 17장은 좀 의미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17장은 우리가 열왕기하 17장은 우리가 지금까지 쭉 열왕기 상하를 살펴봤는데요. 열왕기 상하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210년 903년경부터 BC 903년경부터 722년경까지 대략 210년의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살펴본 것에 대한 결론이 열왕기하 17장에 나와 있어요. 특별히 열왕기하 17장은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사건을 우리에게 열왕기 상하의 저자가 예레미야로 추정됩니다. 그 열왕기 상하의 저자가 왜 북이스라엘을 멸망했는가에 대해서 조목조목 그 이유를 함께 나누고 있는 열왕기하 17장입니다. 물론 열왕기하 우리가 맨 마지막 25장에 가서 또 이제 남유다가 멸망한 것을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오늘은 중간까지 722년경에 7일을 당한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됐는가를 열왕기하 17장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 함께 검증받기를 원합니다.
열왕기하 17장에서 북이스라엘의 멸망 원인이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그래서 17장을 중심으로 보니까 17장 6절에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기 시작했다. 유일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근간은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유일신 하나님인데 그들이 여로보암이 섬기는 죄, 1대 왕인 여로보암부터 19대 왕인 호세아 왕까지 210년 동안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만들어서 경외하기 시작했다. 다른 신들의 형상을 만들고 산당에서 이 신들을 각각 섬겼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봉독하셨어요, 여러분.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앗수르와 바벨론과, 여러분 30절 말씀 보세요. 오늘 30절 말씀 보세요. 바벨론 사람들이 이주되고요. 앗수르의 정책이 좀 이따 보겠지만 앗수르의 모든 이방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살아서 수많은 신들의 이름이 여기 나오잖아요, 여러분. 30절에 수많은 신들, 이 우상들을 만들고 경외하게 되는 이 북이스라엘의 결과를 우리에게 하나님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7장 12절에 계속해서 보니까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북이스라엘의 가장 큰 멸망 원인은 무엇이냐? 무엇보다도 첫 번째 멸망 원인은 무엇이냐? 여러분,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17장 16절에도 보니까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자기들을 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형상들을 만든다는 거예요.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섬기며 또 바알을 섬기고 있는 이 이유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멸망 첫 번째 원인은 무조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섬기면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사랑하면은 죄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출애굽기 나오는 순간부터, 애굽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섬기라 그랬는데 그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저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해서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원인은 17장에서는 말씀의 혼합과 말씀을 타협했으며 말씀보다도 사람들의 관습을 따랐다는 것이 이스라엘의 멸망 원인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1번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근데 2번을 잘 몰라요, 우리가. 다시요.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가? 우상숭배했는가 잘 알아요. 그런데 2번을 잘 몰라요. 여러분, 2번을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혼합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가? 말씀의 혼합과 말씀의 타협과 세상 삶의 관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위에 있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2번은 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말씀을 혼합해요. 어떻게 혼합했나가 보세요, 여러분. 여호와께 17장 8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여기 여러분 and예요. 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 여러분 두 가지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말씀을 혼합해버립니다. 이방 사람의 규례. 여러분 이 놋 제단이 있어요. 성전에 놋 제단이 있는데, 이 제단이 있는데 성전의 제단은 어떻게 만들어야 됩니까? 출애굽기 말씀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출애굽기 27장에 아카시아 나무로 규빗을 따라서 2규빗, 3규빗, 3규빗 따라서 규빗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앗수르에 가서 앗수르의 제단을 그대로 갖고 옵니다. 이방 사람의 규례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제단이 있는데 앗수르 신전의 제단을 갖고 와서 드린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혼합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 사람의 규례를 갖고 와서 혼합해버려서 멸망되게 됐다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가 있어요, 여러분. 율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 왕들이 세운 선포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중요하게 여깁니다. 다시 여러분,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보다 이스라엘 성경 말씀보다 이스라엘이 세운 왕의 그 말이 더 우선시되고 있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17장 19절입니다. 어제 본문인데요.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만든 왕들과 사람들의 관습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따라 행하고 있기 때문에 멸망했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관습이 903년부터 BC 903년부터 생긴 관습이 예수님 오신 AD 33년경까지 900년, 대략 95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혼합해서 사람이 만든 관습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 시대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다음 마가복음 7장 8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마가복음 7장 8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이 혼합되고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 만든 관습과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을 더 지키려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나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7장 8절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너희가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930년부터 사람이 만든 것, 사람이 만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사람이 만든 관습과 전통을 지켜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멸망의 원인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다음 한번 좀 마가복음 7장 13절 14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한번. 너희가 시작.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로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이제 예수님 말씀 듣고 너희가 만들었던 그 전통과 관습을 폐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패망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전통과 관습을 위에 뒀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패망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사람이 세운 권위 때문에, 권위로 세운 그 말씀을 따라가는 관습과 전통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됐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사실. 여러분, 제가 주일날 동성애에 대한 설교를 했어요. 많은 분들이 감사함의 말씀을 많이 듣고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세상이에요. 지금 불법이 합법화돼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가증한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그것을 불법을 합법화 만들어서 그것이 옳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사람이 만든 법이 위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이 여러분 어떤 법을 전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산당들을 두어서 하나님의 제사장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만 보시죠, 여러분. 32절 오늘 본문 잠깐만 체크해보죠. 오늘 본문 32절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 안 섬긴 거 아니에요, 여러분. 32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여러분, 그들 하나님 안 섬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이 여호와를 또 경외하여 자기 중에 사람들을 산당의 제사장을 택하여, 말씀의 혼합이요, 여러분. 말씀의 혼합이요, 다원주의요, 타협하고 있는 거고 관습이 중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 섬겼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 섬긴다고 합니다. 동성연애자들 하나님 믿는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안 섬긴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다 그래요, 여러분. 얼마나 오늘 현실과 똑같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이 여러분 어떤 법들 만든지 알아요, 여러분? 산당에 레위인들 뽑아가지고 제사장 만들어서 섬기게 해요, 여러분. 하나님 믿게 해요. 하나님 믿게 할 뿐만 아니라 30절과 31절에 세상에 갖가지 신들 데리고 와가지고 그것이 다 신이라고 얘기하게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의 현상과 얼마나 똑같습니까, 여러분? 불교를 믿어도 이 산으로 올라가도 하나님 만날 수 있고, 천주교를 믿어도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기독교를 믿어도 하나님 만날 수 있고, 이슬람을 믿어도 하나님 만날 수 있는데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예수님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느냐, 너무 독선적이고 타협이 없는 아주 독선적인 종교다라고 얘기하는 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진리가 많다 그러면요, 여러분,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진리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원인입니다. 말씀의 혼합이요, 타협이요, 세상 사람보다 말씀보다 세상 사람의 말과 권위가 관습이 우선시되고 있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17장의 이야기를 파워포인트 여러분 새벽 예배 잘 안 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장입니다. 17장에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가 했을 때에 우상숭배와 말씀의 혼합과 말씀의 타협과 세상 사람들의 권위와 법이 우선되는 현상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250년 또 586년 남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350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 타협하지 마라. 선지자를 통해서, 어제 본문 보셨어요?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 타협하지 말고 말씀 혼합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안 들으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냐면요, 너희들 포로로 끌려가서 다 흩어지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 바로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이제 722년경에 멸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앗수르가 이스라엘의 중상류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갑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거지들만 사마리아에 남겨둬요, 땅덩어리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 앗수르 전역과 바벨론 지역, 여러분 바벨론하고 앗수르하고 페르시아는요, 메대라 그러죠. 메대와 그 지역은요, 같은 민족이에요. 같은 종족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도 30절에 바벨론 사람들이 나오는 이유가 같은 종족이어서 그렇습니다. 그 페르시아와 중동이죠. 지금 중동, 이란, 이라크 그쪽까지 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흩어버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쪽 유럽 위까지 이스라엘을 다 흩어버려요. 여러분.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혼합하고 타협하는 결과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갈대아 사람들, 앗수르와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 거주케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잠깐 점검합시다. 17장 6절부터 볼게요. 17장 6절에 호세아 제9년에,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19대 마지막 왕입니다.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다가 앗수르를 끌고 오고 고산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라 메대와 사람들과, 메대는 지금 페르시아죠, 바벨론이죠, 여러 고을에 다 흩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다음 17장 23절에도 보니까요, 이제 오늘 본문 바로 앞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흩어버린다 그랬던 그 말씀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오늘은 언제입니까? 남유다가 멸망하는 586년입니다. 586년까지 계속해서 흐트러져 있었다라고 지금 열왕기하 상하 저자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보세요. 17장 24절. 오늘 본문 제일 처음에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라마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땅이 하나님 주신 땅인데 이스라엘 사람을 대신하여 사마리아와 그 북이스라엘의 전 성읍에 이 바벨론, 앗수르 사람들 다 데리고 와서 여러 성읍에 거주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깝죠, 여러분. 다음, 우상 숭배와 말씀 타협과 세상 사람들의 말이 권위가 위에 있을 때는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시고요, 영적으로 떠나게 하고 지리적으로 하나님 주신 땅도 잃어버리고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이 땅은 어떤 땅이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 주신 좋은 땅인데 하나님 말씀 떠나니까요, 우상 타협하니 우상 섬기고 하나님 세상 말씀 더 좋다고 여기니까요, 하나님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열왕기하 17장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722년이라고 말씀드렸죠? 예루살렘 위에 기쪽으로 단지파를 나눠가지고 위에 지금 북이스라엘이 722년경에 이렇게 멸망했어요, 여러분. 이거 누구를 향한 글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남유다를 향한 글이었어요, 남유다. 여러분, 남유다가 이 사실 보면 하나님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믿어야 되겠죠? 남유다가 하나님 안 믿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남유다도 586년경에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건 또 누구를 향한 글입니까? 그러면 이건 누구를 향한 글입니까? 그러면 우리를 향한 글입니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멸망했잖아. 남유다 이렇게 멸망했잖아. 오늘 주님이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상황 이때에 하나님 말씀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서의 탐심은 우상 숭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오늘 우리에게 하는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열왕기 하 17장이 우리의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요, 여러분, 우상숭배 내려놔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타협하는 거, 세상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위에 됐다라고 생각했던 거 다 내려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 황폐의 결과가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처참하게 기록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이 하나님 주신 땅이 세상 사람들로 뒤덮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주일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밟아버리고 하나님 손가락질하며 하나님 이름에 영광 못 돌리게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결과입니다.
좀 참담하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멸망 원인 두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우상숭배다. 아마 현대인들 예수 믿는 사람은 아마 1번은 해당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2번이 문제입니다. 말씀을 혼합했고 말씀을 타협했고 세상 사람의 관습과 세상 사람의 권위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되었기 때문에 멸망했다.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여러분 딱 세 가지만 준비했습니다. 다음, 전심으로 하나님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우상숭배 떠나는 것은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전심으로 하나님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우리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시편 119편 10절인데요. 내가 전심으로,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전심으로 하나님 찾아야 하나님 말씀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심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나가야 하나님 말씀 떠나지 않고 그 말씀에 붙들려 산다는 것입니다. 이 무섭고 혼탁한 시대에 전심으로 하나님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온전함으로 말씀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민수기서 제가 수요 예배 때 강의 드렸는데, 이 하나님 마음을 온전함으로 따르지 않으면요, 열 정탐꾼처럼 하나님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온전하게 하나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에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믿음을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좋은 땅 주시고 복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은 어떻게 받냐면요, 여러분, 복은 교회 나온다고 복을 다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잘못된 겁니다. 기복신앙이에요. 여러분, 복은요, 온전하게 전심으로 하나님 섬길 때 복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온다고 복 받는 거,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조금 세게 얘기하는데 신앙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온다고 복 못 받습니다. 여러분, 저 혼내지 마시고요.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요. 여러분, 전심으로 온전함으로 따를 때 하나님 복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심으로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십시오. 하나만 더 봅시다. 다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 됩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지 않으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타협할 수 있고 말씀에 혼합이 될 수 있고 세상의 관습과 전통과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시기 바랍니다. 땅에 있는 지체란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과 탐심, 우상숭배, 이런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열왕기하 17장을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 사건이 정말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바라보면서요, 다시 한번 온전하게 전심으로 땅에 있는 지체를 내려놓고 하나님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열왕기하 17장을 바라보니까요, 하나님 너무나도 안타깝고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가지 않으니까요, 하나님 주셨던 땅 잃어버리게 되고 그 땅 가운데 우상들의 이름이 가득해서 하나님 죽어가는 북이스라엘의 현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의 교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하나님 내 삶의 교훈이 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의로 교육하고 하나님 정말로 책망받으며 하나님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북이스라엘처럼 하나님 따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온전하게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겠다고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형통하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회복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고 전 모든 인류를 회복하신 것 바라보며 예수님 굳게 믿으며 따라가는 저와 저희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간구합니다. 그 주님 바라보며 따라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무한의 복 내려주시고 형통함의 복 내려주시고 오늘 전심으로 온전하게 땅에는 지체에 있는 것들 죽이겠다고 결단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세상에 따라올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영육간의 강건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결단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